안녕하세요. 수키원장입니다. 날씨가 많이 도와줘서 이제 살들을 다 내놔야 돼요. 그러려면 짧은 치마도 입고 뭐 반바지도 입고 다 팔도 내놔야 되죠. 그러면 신발이 가벼워질 수밖에 없어요. 가벼운 신발을 일반적으로 뭐 샌들도 있고 뭐 아니면은 간단한 신발들이 있죠. 그래서 오늘 신발과 관련된, 근데 신발 때문에 뭐가 문제다? 우리 일반적으로 여기 무지외반증이라고 있죠. 엄지발가락 들어가기 전에 여기 툭 튀어나온 거. 근데 뾰족한 신발을 안 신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무지외반증이 생겨. 그거는 이유가 딱 한 가지예요. 뭐냐면은 우리 무릎 바로 옆에 여기가 비골이거든요. 여기 있는 비골이, 비골이랑 종아리 알, 요 두 군데가 돌아가면은 무지외반증의 여기, 요 부위가 툭 튀어나와요. 근데 여기 비골 부위가 어디하고 똑같냐면요, 날개뼈하고 똑같아요. 두 군데가 같은 구역이에요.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순간 날개뼈도 이렇게 돌아가서 무지외반증이 생기는 거예요. 이렇게 안으로 돌아갔다고 보시면 돼요. 비골이 가장 큰 문제예요. 비골이 돌아가면서 종아리 알 크거나 비골에 있는 부위가 큰 분들은 무지외반증이 있으세요. 발이 두툼하거나. 근데 내가 비틀어진 상태에서 신발을, 뾰족한 신발을, 내 발이 자꾸 뾰족해. 샌들이나 하이, 하이힐이 음, 날카로울수록 뾰족하게 변해요. 그 다음에 음, 플랫 슈즈. Flat shoes라고 그냥 굽이 아예 없고 고무신처럼 그 신발이 너무 안 좋아요. 그 플랫 슈즈는 굽도 없는 데다가 앞에 있는 발가락과 엄지발가락 여기 사이에 있는 그 부위를 많이 조여주는 신발이거든요. 그 신발은 내 발을 이렇게 모아주는, 얘 이렇게 모아주는 동작을 하기 때문에 그 신발을 신으면 신을수록 발 모양이 변형이 돼요. 원래 변형이 됐는데 신으면 더 발 모양이 돼서 걸으면 걸을수록 피곤해요. 그리고 우리 몸이 전체적으로 다 앉아있는 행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치골이 다 앞으로 돌아가 있어요. 몸이 다 뒤로 제껴져 있는 상태인 거죠. 근데 낮은 신발을 대면 내가 이렇게 걷고 있는 거죠. 근데 약간 높은 굽이 삼 센티미터 정도 굽이 높은 거 요 정도 신으면은 내가 넘어가는 걸 살짝 방지할 수 있어요. 발가락은 모아주는 것보다 내가 신발을 신었을 때 이렇게 펴질 수 있는, 발가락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펴지려면은 앞면이 조금 동그란 게 훨씬 발에는 효율적이다라고 표현해주고 싶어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신발이냐면요, 요즘 슬리퍼 많이 신죠? 슬리퍼 중에서도 그 아치 각도를 해준다고 해서 가운데 부위가 톡 튀어나온 부위가 있어요. 근데 그 아치의 각도가 사람마다 각도가 다르거든요. 어떤 사람은 더 높게, 어떤 사람은 좀 낮게, 어떤 사람은 비스듬, 비스듬하게 이렇게 넘어졌는데, 그거는 균일적으로 딱 각도를 맞춰놓고 내 발이 이렇게 틀어졌든 이렇게 틀어졌든 얘를 똑같이 이렇게 맞춰놨기 때문에 발의 형태가 다시 변형이 돼요.
그래서 아치의 각도 올라온 슬리퍼는 안 돼요. 그냥 일반적인 슬리퍼 가지고, 또 하나는 앞면이 여기 안쪽에 있는 면이 이렇게 넘어지게 돼 있는 슬리퍼가 있어요. 여기 안쪽이 높은 슬리퍼. 그럼 바깥쪽으로 발이 이렇게 벌어져요. 그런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신을 수 있는 그냥 바깥쪽으로 전체가 다 음, 턱이 있든가, 이거는 나를 맞춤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했던 거기 때문에 나하고 안 맞아요. 다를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아치의 각도나 바깥쪽으로 넘어간 슬리퍼보다는 일반적인 슬리퍼, 그 일반적인 슬리퍼보다는 뒤를 잡아주는, 뭐 약간 잡아줄 수 있는, 어, 그래서 우리가 신발을 고를 때는 앞면이 조금 동그란 면, 운동화를 신는 게 훨씬 좋다는 거. 어, 뭐 신었을 때 가장 편한 거. 어, 그런데 걸었을 때 삼면이 닿아야 돼요. 뒤꿈치, 옆 라인, 앞쪽 이렇게 다 삼면이 닿아야 되는데 어딘가가 뜬다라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. 또 신발 선택할 때 잘 해주세요. 오늘은 신발에 관해서 내 신발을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내 신발장을 한번 살펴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